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여러분, 오늘 경기 보셨나요? 오늘 경기 진짜 말을 잇지 못하겠습니다. KBO 역사상 오늘 경기 이전까지 세 번의 팀 합작 노히트 노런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라이온즈는 LG 트윈스에게 팀 합작 노히트 노런을 당했죠. 에르난데스 선수에게 6이닝 동안 9탈3진 당하고 김진성 선수한테 1이닝 동안 3탈3진, 박명근 선수한테 1이닝 동안 1탈3진, 그리고 장현식 선수한테 2-4-4구 얻어내면서 아, 그래도 뭔가 해볼까 했지만 마지막에 류지혁 선수가 병살을 치면서 경기 끝. 저는 이 삼성라이온즈의 타격이 솔직히 정상적인 스타일은 아니라 생각해요. 이게 라이온즈 파크를 쓰는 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인지 몰라도 대부분의 타자가 컨택이 낮고 홈런만 노리는, 홈런 아니면 삼진인 타자들이 너무 많이 배치돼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디아즈 선수도 좀 이제 교체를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는 게, 디아즈 선수가 살아난다고 해도 이 선수는 고타율의 선수가 아니에요. 홈런은 20개, 잘하면 30개까지 쳐줄 수 있어요. 근데 아마 타율은 2할 7푼? 2할 8푼? 그냥 2할 5푼 이 정도 칠 겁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잘해야 해요. 근데 우리 팀에는 이런 타자들이 너무 많아요. 박병호, 김영웅, 그리고 돌아오는 이성규까지. 정말 이런 타자들만 한가득으로 배치되어 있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에는 그래도 구자욱 선수가 정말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이렇게 타격에서 무기력한 경기는 별로 없었거든요. 아, 물론 작년에 켈리한테 퍼펙트 당할 뻔했지만 윤정빈 선수가 깼죠. 근데 오늘 경기도 그렇고 지난주 경기도 그렇고 그냥 팀 타격이 너무 무기력합니다. 이게 라팍만 벗어나면 이 팀이 홈런을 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왠지 다들 타구거리도 짧아진 것 같고 그냥 라팍이면 넘어갔을 타구인데 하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조금 진짜 심하게 짜증납니다. 왜 팀이 점수를 낼 때는 두 자릿수만 점수로 막 진짜 크게 점수를 내는데 오늘 같은 경기는 안타 한 개도 못 치고 저번 주 경기에도 많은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2승 3패 했죠. 오늘 솔직히 말해서 삼성라이온즈가 진짜 올 시즌 우승을 한번 해보겠다 하면은 꼭 이겼어야 하는 경기입니다. 아니, LG전은 꼭 이겼어야 하는 게 LG가 지금 완전 독주체제예요. 그러니까 삼성라이온즈가 한번 스톱을 걸었어야 되는데 스톱은 무슨, 오히려 LG 투수진들에게 날개를 달아줬습니다. 개인적으로 후라도 선수에게 너무 미안해요. 후라도 선수 사실 정말 피칭 잘하고 있거든요. 모든 경기 때마다 퀄리티 스타트 해주고 있고 오늘 경기도 7이닝 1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했어요.
물론 뭐 삼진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구속이 뭐 엄청 빠른 것도 아니고 수비들의 도움을 받은 것도 있지만 어쨌든 후라도처럼 안정적으로 던지는 선수 없죠. 후라도 선수가 승운이 없다, 안타깝다 얘기했는데 사실 승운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좀만 괜찮은 투수들 상대로는 전혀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기아 네일에게도 아무것도 못했죠. 뭐 두산 콜어빈에게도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SSG 앤더슨에게도 아무것도 못했고 오늘 LG 에르난데스한테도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사실 뭐 그 전에 뭐 김광현, NC 신민혁 좀 괜찮은 퀄리티의 선발 투수가 나오면은 삼성 타자들은 좀 아무것도 못해요. 이게 삼성 타선의 좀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개인적으로 가장 그리워지는 선수는 당연히 김지찬 선수입니다. 김지찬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 좀 지금 있는 타자들과는 달리 높은 컨택률을 자랑하고 장타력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높은 타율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근데 지금 삼성 타자는 뭐 죄다 OPS 타자인지 아니면 장타만 기대하는 타자인 건지 아니면 흔히 말하는 홈런만 치는 공갈포 타자인지 진짜 삼성 타격 지금 너무 힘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에서 좋아하는 순간이 뭐 홈런 칠 때도 좋지만 정말 여러 주자가 쌓였을 때 시원한 적시타로 막 주자들이 뛰어오면서 막 득점하는 그런 장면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삼성 라이온즈는 작년에도 그런 장면이 별로 없었고 올해도 별로 그런 장면이 없어요. 김지찬 선수가 나가야 그런 장면이 벌어지지 다른 선수가 나갔을 때는 그런 장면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오늘 류지혁 선수가 저번 주에 좋은 타격을 보였고 2번 타순으로 배치되는데 오늘 3탈3진 당하고 마지막에는 병살타 기록했죠. 류지혁을 2번 타순으로 놓는 게 지금 삼성에서 맞는지 좀 고민이 듭니다. 그리고 구자욱 선수 얘기할게요. 저는 구자욱 선수는 진짜 많이 비판받아야 된다 생각해요. 물론 어떤 분들은 알아서 구자욱은 올라오겠지 하는데 그 올라오는 것 기다리는 시간도 구자욱은 돈으로 환산되는 선수입니다. 굉장히 고액 연봉 선수예요. 지금 KBO도 샐러리캡 시대를 맞이했는데 샐러리캡 시대에 팀이 무너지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고액 연봉 선수들이 못할 때 무너집니다. 지금 뭐 구자욱, 김재윤, 고액 연봉 선수들이 제대로 해주고 있나요? 개인적으로 진짜 오늘 경기 너무 답답합니다. 예. 물론 작년 LG 켈리한테 퍼펙트 당할 뻔 했을 때도 그래도 윤정빈 선수가 안타를 치면서 마음 한편으로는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경기 팀 합작 노히트 노런을 당하니까 진짜 야구 유튜브로 야구 보기 너무 싫어지고 영상을 이거 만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까 하다가 그냥 이런 얘기 듣고 싶은 분도 계실 것이니까 만들자 하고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LG와 두 경기 남았는데 남은 두 경기는 좀 힘내서 좋은 타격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절대 오늘같이 정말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합니다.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만 총총.